사이에 하고 가르기 전에 건넨 웃음살. 되게 중요하죠. 요 말이 중요하죠. 자, 동그라미 치시고. 자, 이 웃음살은 어떤 웃음살이겠습니까? 정신적 가치고요. 웃음살은 정신적 가치이자 웃음살은, 자, 그리고 소박한 행복이겠죠. 소박한 행복. 소박한 행복이죠. 소박한 행복의 웃음살을 헤아려 봐라. 즉, 우리 흥부가 이 흥부 부인이랑 박을 중간에 놔두고 뭐를 기대했을까요? 에르메스 버킨백? 아니지. 황금? 아닙니다. 쌀? 아닙니다. 단순히 박을 짜게가지고 그 호박을 긁어내가지고 호박죽을 해먹어서 우리 두 내외랑 자식 9명 배불리 먹고 남은 거는 바가지로 말려가지고 형님이랑 노나 쓰세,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소박해요. 그거를 생각하라 이겁니다. 자, 금이 문제일까요? 설의법이죠. 금 세모 치시고, 금. 황금 벼이삭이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세모 치시고, 자, 세모 친 거 두 개는 물질적 가치를 말합니다. 물질적. 자, 정신적 가치인 웃음살이랑 반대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물질적 가치 이거 문제일까? 아닌데. 웃음의 물살이 반짝이며 정갈하던. 자, 우리 반짝이며 정갈하다는 표현에서 정갈하다, 소박하다는 느낌이 느껴지죠? 소박하다, 순수하다. 순수하고 소박한 그것이 확실히 문제다라는 말보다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중요하다. 없는 떡방아 소리도 가난함이죠. 가난함 없는 떡방아 소리도 있는 듯 드러내고, 자, 가난을 낙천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낙천적, 긍정적. 가난을 긍정적이고 낙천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없는 떡방아 소리도 나는 있는 듯 드러내고, 손발이 따랐다. 자, 고생했다는 뜻이겠죠? 고생. <coughs> 고생한 처지끼리 같이 웃어서 비추던 거울면들아. 자, 거울면은 줄 꺼놓고 마주보는 부부입니다. 거울면은 마주보는 부부. 마주보는 부부들아. 웃다가 서로가 불쌍해서 서로에게 연민을 느끼고 있겠죠. 서로가 불쌍해서 서로 구슬을 나누었을 거야. 자, 구슬 눈물입니다. 구슬은 눈물. 서로 구슬을 나누었을 거야. 그러다가 금시에 저절로 얼굴에, 면은 얼굴이죠. 저절로 얼굴에 온 눈물까지도 서로 부끄러워하면서, 봐봐라. 상대에 대한 배려죠. 아이고, 내가 왜 울었어? 우리 남편 힘들었을 텐데. 배려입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가 부끄러워하면서 먼 물살이 가다가 소스라쳐 반짝이듯 서로 놀라서 본래의 웃음 물살 동그라미 치세요. 자, 이 본래의 웃음 물살은 눈물이 정화된 웃음입니다. 눈물의 정화. 그러니까 더욱더 가치 있는 더 좋은 본래의 웃음 물살인 겁니다. 당연히 정신적 가치입니다. 정신적 가치.
<coughs> 본래의 웃음 물살을 지었다고 생각해봐라. 그것이 확실히 중요하다. 됐지? 그러니까 이 가난함이라는 고통을 긍정적으로 수용한 시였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또 공통점 키워드는 뭐로 연결됐을까요? 바로 생계의 어려움, 가난함입니다. 우리 김사인의 지상의 방 한 칸이라는 시도 가난하거든요. 그런데 박재삼의 흥부부부 상황 그거를 이 부부애나 가족애로 극복을 해요. 그런데 얘는 아니에요. 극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김사인의 지상의 방 한 칸 고고씩 하겠습니다. 세월은 또 한 고비를 넘고, 한 고비 시련이겠죠. 시련을 넘고, 아, 잠이 오지 않는다. 어? 잠이 안 올 정도로 전전반측이라고? 뭐 때문인지 모르겠다. 뭔가 두려움이나 절박함이나 절망감이겠죠? 꿈결에도 식은땀이 등을 적신다. 야, 이거 잘 때도 그렇다고? 뭔가 정신적 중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중압감을 느끼고 있어요. 정신적 중압감 느끼고 있습니다. 밤에도 잠이 안 와. 꿈결에도 식은땀이 나온다고. 몸부림치다가 와닿는 둘째 놈의 애린 손끝이, 아린 손끝이. 여기서 그냥 이제 애가 어려서 그런 겁니다. 이거는 나쁘게 표현한 게 아니고 애가 아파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 둘째 놈의 어린 손끝이 천근으로 내한테는 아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식에 대한 미안함입니다. 우리 박목월의 층층계 기억나십니까? 그거랑 정말 똑같죠. 그죠? 자, 자식에 대한 미안함입니다. 그 다음 말 너무 무서워. 세상 그만 내리고만 싶은 나를. 됐나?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극단적인 사고죠. 그죠? 나 그만 죽고 싶은, 세상 그만 그만두고 싶은 극단적인 나를 <laughs> 아비라고 믿어서. 자, 됐나? 아비로 믿어서 말투 어때요? 나도 아빠라고. 자조적이죠. 자책이죠. 내가 무슨 아빠라고. 나 같은 것도 아빠라고. 나 같은 것도 아빠라고 믿고서 이렇게 아이의 잠이 평화로운가? 자, 여기서 잠은 아이의 잠입니다. 아이고, 나 같은 게 뭐가 아빠라고, 그것도 아빠라고 믿고서 우리 애는 저렇게 쿨쿨 자는가? 자는가? 바로 누이고 이불을 다독여준다. 이 나이도록 배운 것이라곤 원고지를 메꿔서 바삐는 재주밖에 없더라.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읽어보세요. 원고지를 메꿔 바삐는 재주다. 자, 이거 작품 활동을 생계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 나는 누구다? 생계형 작가다. 자기 스스로가 되게 씁쓸한 말투겠죠. 나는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생계형이다. 생계형으로 밥 빌어먹는 그 재주밖에 없다. 쫓기듯 붙잡는 원고지의 칸이, 자, 절박하죠? 네, 생계의 절박함입니다. 절박함.
쫓기듯 붙잡는 원고지의 칸이 마침내 못 건널 운명의 강처럼. 자, 어려움이겠죠. 그러니까 이 생계를 위해서 작품 활동을 하는 것조차 너무 어렵다 이 말이에요. 너무 어려워서 못 건널 운명의 강처럼 넓기만 한데 막막함입니다. 막막함. 즉 글 쓰는 게 어려운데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절박하게 쓰는데 그것조차도 못 건널 강처럼 너무 힘들어. 막막해. 달아오는 불덩어리 울분입니다. 내 가슴속에 내면에 달아오는 불덩어리 울분. 초라한 몸 가릴 방 한 칸이 망망천지에 없단 말이냐. 됐습니까? 화자의 부정적 처지가 직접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화자의 부정적 현실, 화자의 부정적 현실 처지가 바로 제시가 됐어요. 자, 그러니까 어떤 처지야? 집도 한 칸 없어요. 월세 사는데 쫓겨나야 됩니다. 웅크리고 잠든 아내의 등에 애처롭죠? 애처로운 아내의 등에 얼굴을 댄다. 연민의 정서죠? 연민의 정서. 밖에는 바람소리 세모 쳐야죠. 부정적입니다. 시련입니다. 밖에는 바람소리가 사정없고 며칠 후면 남인 울 방바닥. 아, 이제 알겠다. 맞죠? 네, 집을 빼앗기는 처지입니다. 집 비울 처지. 집을 비워줘야 될 처지입니다. 집 비우는 처지. 잠이 오지 않는다. 이렇게 끝났지. 얘들아. 그러니까 요시는 긍정적으로 인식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나 어떡하지? 나 막막한데? 나 끝이야. 이제 어떡해? 나 바닥으로, 길바닥으로 쫓아낼 수밖에 없어. 이런 이야기. 됐지? 두 개가 소재가 가난으로 연결되어 있지만은 조금 인식이 다르다는 거. 됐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끝. 컷. <coughs> 복습 안 해도 되겠지, 나중에. 이 정도면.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아스트라비오. 290쪽. 준비하세요. 290쪽. 자, 290쪽 상행 들어가자. 이 시도 어느 정도 다 알지 싶은데 한두 번 다 배워봐가지고. 자, 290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김광규의 상행. 컷.